오늘 말씀은 골로새서 3장 14절 말씀입니다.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골로새 성도들에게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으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12절에서 구체적으로 새 사람이 입어야 할 5가지 덕목, 즉 긍휼, 자비, 겸손, 온유, 그리고 오래 참음으로 옷 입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 덕목들을 입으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사랑이 온전하게 매는 띠이기 때문에 사랑을 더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옷을 갈아입을 때 모든 옷을 잘 입고 마지막에 벨트를 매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바지가 흘러내리고 그래서 걷고 행동하는데 제약이 있을 겁니다. 또한 마지막에 벨트를 맨다는 것은 옷의 맵시를 살려주는 동시에 옷을 갈아입는 동작을 끝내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즉 지금 사도 바울은 바로 사랑이 12절에서 말한 모든 덕목들을 균형 있게 잡아주는 온전하게 매는 띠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에서도 바울은 사랑이 없으면 방언도 예언도 믿음도 구제도 아무 소용이 없다고 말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 자신이 사랑이시고 우리를 사랑하셨으며 우리에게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사랑은 모든 은사들이 발휘되는 통로이면서 동시에 성령의 열매의 시작이고 언제까지나 사라지지 않을 영원할 덕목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이 자란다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간다는 것, 성화되어 간다는 것 모두 사랑이 많아진다는 말과 같고, 우리가 좋은 공동체라고 말할 때는 그 공동체 안에 무엇보다 사랑이 풍성해야 하는 것입니다.
새 사람이 입어야 할 덕목들로 옷을 갈아입고 온전하게 매는 띠 사랑을 더해 새 사람 패션을 완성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